야, 부사호 현재 물이 만수네. 작년까지만 해도 물이 그렇게 많지 않았었는데, 부사호 같은 경우가 이 다른데 이 내륙권보다 이 중부권에서는 붕어 낚시가 빨리 시작하는 편인데, 어, 현재 수위도 만수고, 그리고 이 연안에 지금 수초들 그리고 수몰나무들 어, 물에 거의 잠겨 있어서 어, 붕어들 은신처 그리고 먹이 활동하기도 괜찮고, 어, 수...
만수 면적 백이십삼만 평에 이르는 부사호. 바다를 막아 만든 간척지 호수다. 최근 진입도로가 정비되면서 급속도로 포인트가 개발되고 있는 곳이다.
부사에서 홀로 외로이 보트 낚시 하시네. 어?
부사호는 연안 수심이 얕아 보트 낚시 재미는 좋다. 하지만 워낙 육초가 빽빽하여 연안 낚시터로는 접근이 힘든 곳이다. 남들이 가지 않은 미개척지, 도전해봄직한 일이다.
상류권, 부사호 상류권 한번 올라가 봐야 되는데, 어, 물색이 나오려는지도 궁금하고, 이거 완전 오프로드네, 오프로드.
자기만의 새로운 포인트를 개발해보고 싶은 욕심, 낚시꾼이라면 누구나 가지는 마음이다. 험한 길을 돌아 힘겹게 포인트를 찾아가는 것도 바로 그 이유에서다. 상류권에 도착해 차를 세운 김태우의 채비 준비가 오늘은 영 심상치가 않다.
일반 이 연안에 사는 낚시가 아닌 좀 공격적인 낚시. 붕어가 지금 이 연안보다 아, 수초 언저리 중앙 부위에 있기 때문에 아, 이번에는 붕어를 찾아가서 하는 낚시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한바탕 수초와의 전쟁을 치러야 되니 낚시대는 당연히 수초치기 채비다. 붕어가 즐겨먹는 지렁이까지 준비하고 나서야 연안으로 발걸음을 옮기는 김태우.
가봅시다.
과연 어떤 결과가 그를 기다리고 있을까? 첫 번째 장애물은 그의 키보다 높은 육초들이다.
야, 분위기는 아주 끝내주네, 끝내줘.
발을 떼기 힘들게 만드는 수심과 수압이 두 번째 장애물.
한 발 한 발 디디면서, 어이구, 수심을 확인을 하면서 조심스럽게 들어가야 됩니다.
뻘지형이라 언제 발이 빠질지 모르는 불안감 역시 극복해야 할 장애다.
수심이 점점 깊어지네. 예, 허리 넘으면 안 되는데 허리 아래까지만.
오케이.
하지만 물속에서 그를 지켜보는 수많은 생명체들은 낯선 불청객이 결코 반가울 리 없다. 모든 낚시꾼들은 모든 생명 있는 것들, 그리고 모든 생명 없는 것들과 연결되어 있다. 그러니 산란을 위해 몸부림치는 붕어들에게 생명을 위협하는 낚시꾼은 가장 두려운 존재다. 달아나려는 생명체와 잡으려는 생명체, 그 끊임없는 신경전이 바로 낚시다. 본류대를 바라보고 있는 곳에 자리를 잡은 김태우. 본류대와 연안의 경계 지점까지 들어오는 대물 붕어들을 노리기 위함이다.
참붕어도 섞어다고 죽은 놈을 떠볼까?
낚시대는 던져졌다. 이제부터 기다림의 시간이다. 최선을 다했으니 그 나머지는 신의 몫이다. 다섯 대 낚시대 중 어느 것에 입질이 올지는 아무도 모를 일이다.
아, 육체적으로는 조금 뭐 무리가 있고 힘, 힘이 들겠지만 그래도 이 물속에서 이렇게 찌를 바라고 있, 보고 있으니까 아, 굉장히 이 기분이 아, 오묘합니다. 자, 입질만 해주면 아, 좋겠습니다.
간간이 들어오는 입질에 낚시대를 채보지만 결과물은 허망하다. 낚시꾼에게 이런 일은 일상이다. 속이야 타겠지만 그렇다고 크게 역정을 낼 일도 아니다. 물속 녀석들은 아무런 움직임이 없는데 유속이 빨라지는 것이 영 불안하다. 바닷가와 인접한 간척지형 저수지. 바람은 이곳 낚시의 관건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 연안의 이 빽빽한 수초들 사이에서 어, 간간히 간간히 이제 붕어들이 벌써 산란을 할 어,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부사호 같은 경우 이 최상류권의 이 연안의 이 수초, 수몰나무 그리고 육초가 지금 만수가 되면서 어, 장기 상태라 아, 붕어들이 이 먹이 활동하기도 좋고 그리고 어, 산란자리 보기도 좋고 그래서 어, 지금 어, 서서히 어, 따뜻해지면은 아, 본격적인 이 왕성한 산란 활동을 할 것 같아요.
오후가 되자 터지기 시작하는 바람. 오전 내내 물속에서 붕어를 기다려온 김태우다. 몸이 얼어 감각이 없어질 정도. 그래도 몸보다 날씨 걱정이 먼저다.
이 일조량이 좀 있어야 되는데 지금 해도 안 뜨고 오전에 또 비도 오고 붕어들이 다 입질 온다. 그래서 잔챙인데 잔챙이. 어, 저, 오케이, 입질이 제대로 좀 올려라.
낚시에는 여러 가지 변수가 작용한다. 수온 역시 그중 하나다. 산란기에 접어든 붕어들이 다소 저수온에서 활동한다 손치더라도 지금의 수온은 지나치게 낮다. 그래서일까? 깜빡이듯 수면으로 끌려 들어가는 찌의 움직임이 도무지 챔질할 기회를 주지 않는다.
끌고만 가네, 끌고만 가. 자, 한번 쭉. 아이, 구구리네, 구구리.
헌데 낮은 수온은 괜한 걱정이었을까? 한 녀석이 낚시대에 끌려 올라온다. 그런데 이번에는 김태우의 반응이 영 시큰둥하다.
날라와서 그냥 수초에 탁 떨어지네, 그냥.
야행성으로 주로 밤의 먹이를 찾아 활동하는 구구리 녀석. 지렁이를 이용한 밤낚시에 주로 낚여 붕어 낚시꾼들에게는 꽤 성가신 존재로 정평이 나있다.
채미끼 낚시하다 보면은 이 구구리하고 어, 가끔가다 이 망둥이가 나오는데, 지금 상류권이라 망둥이는 잘 안 나오고 지금 구구리가 좀 덤비는 편이에요. 왜 안 나오나 했습니다. 날씨가 흐리니까 구구리도 잘 안 나오네. 원래 잘 나오는데.
붕어 낚시꾼에겐 유쾌하지 않은 첫수다. 결국 김태우는 채비의 변화를 준비한다.
아, 지금 저는 어, 수초치기 낚시 채비하고 그리고 일반 스윙 낚시 채비를 병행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현재 이 채비 같은 경우는 일반 스윙 낚시는 사, 오 원줄에, 아, 그리고 어, 모노필라멘트 사, 오 원 목줄 역시, 그리고 바늘은 어, 감성돔 오 호 바늘을 쓰고 있습니다. 아, 미끼는 지렁이 미끼하고 이 참붕어 미끼를 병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초치기 낚시 어, 채비 역시 어, 일반 스윙 낚시하고 미끼는 똑같습니다. 아, 다만 원줄이 오 호 그리고 어, 목줄이 사 호, 아, 그 정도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오후 시간에 제가 떡밥 낚시를 한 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어, 지렁이와 이 참붕어에는 어, 잡고기와 이 잔입질들이 좀 있어 가지고 오후 시간에는 어, 떡밥으로 붕어를 한번 솎아 보도록 어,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쌀겨에 콩가루나 번데기 가루를 섞어 만든 미끼, 바로 떡밥이다. 하지만 그 배합 기술은 낚시꾼 개개인마다 다르다. 바늘에 달 때 몇 번 주무르냐로 떡밥의 풀림과 찰짐을 조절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 김태우가 만든 떡밥은 어떤 힘을 발휘할까? 산란기의 붕어들을 유혹할 수는 있을까?
여기는 뭐 앞치기가 거의 불가능하네. 으쌰!
좁은 공간을 공략하기에는 앞치기보다 옆치기가 유리하다. 멋진 캐스팅과 함께 찌는 수면 위에 안착하고 이제 잠시의 기다림만이 남았다. 변화된 채비에 어떤 반응이 찾아올지 찌를 바라보는 뒷모습에서 어떤 날카로움이 느껴진다. 그러나 작은 움직임은 더 이상 본신으로 이어지지 않는다. 결국 장비를 챙겨드는 김태우. 탐색을 위한 낚시에 입질도 없는 곳에서 미리부터 진을 뺄 이유가 없어서다.
붕어가 뒤에서 나 잡아봐라 하네. 그 뒤에서. 일단은 조금 더 위로 한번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제가 붕어들한테 졌습니다. 자, 위에 한번 올라가 보자고요.
가끔은 패배를 인정하는 것도 필요하다. 매번 조과가 좋다면 고기를 잡아올릴 때 느끼는 희열을 맛보기는 어려울 것이다. 노력하고 기다리고 패배하고 인정한 뒤에 맛보는 손맛. 그게 진정한 낚시의 묘미다. 기온이 떨어지고 안개비까지 내리는 날씨. 봄철 붕어 낚시 최악의 조건이다.
전혀 짤챙이들만 있습니다.
다른 무리들의 조황도 영 시원치가 않은가 보다.
짤챙이들. 아, 저 위에 한번 가보려고.
조과가 좋지 않은 날이니 모두가 힘들고 지칠만도 하다. 그래도 이제 와서 멈춰설 순 없다.
아, 날씨가 일조량이, 해가 좀 떠서 일조량이 있어야지 붕어들이 활성도가 생겨서 움직일 텐데, 여기가 오전 조항이라는데 지금 이렇게 오전 시간을 허무하게 보냈으니,
낚시 시간에 시계를 움직이는 주인공은 물고기다. 붕어의 활성도가 좋은 시간을 골라 낚시를 하다 보면 끼니를 거르는 일은 허다하다.
아, 이 물속에 들어가서 하는 낚시가 이 보기보다 참 힘들어요. 일단은 오래 서 있다 보면 허리가 아프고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나와서 운동도 좀 하고,
차가운 물속에서 아침나절 내내 떨었을 김태우다. 체력 소모가 많은 낚시를 했으니 그 허기야 말로 안 해도 짐작이 가능하다.
며칠만 더 있으면 햇살만 내려쬐준다면은 분명히 붕어가 나올 텐데.
무얼 하든 머릿속은 온통 낚시 생각뿐이다. 낚시를 하지 않는 시간 중에도 낚시를 꿈꾸는 게 낚시꾼이다. 그러니 붕어 낚시꾼의 시간은 온전히 붕어 차지인 셈이다.
날이 저물기 시작한다. 한숨 돌리는가 싶더니 김태호는 어느새 물속이다. 포인트는 그날 저수지의 환경을 감안해서 붕어들에게 최상의 조건을 제공하는 곳으로 고른다. 앉을 자리를 선정할 때 역시 당일 조황이 좋을 것이라는 확신이 드는 곳을 우선으로 한다. 그리고 변화된 환경에 맞춰 채비를 교환해준다.
감성돔 오 바늘에서 자, 이두매지나 십일 호, 향어바늘 십일 호로 지렁이를 한 마리 내지는 작은 거 두 마리 정도. 오히려 지렁이가 많으니까 피라미들이 끝만 물고 아주 갉아먹는 통에 여러 마리 끼기 막 열 마리 끼기도 해봤는데 역시 마찬가지여서.
낚시꾼이 아니면 참으로 이해하기 힘든 일이다. 날씨도 좋지 않은데 왜 그리 미련을 떠느냐는 말이 나올 법도 하다. 어쩌면 낚시란 문명의 편리함을 떠나 자연이라는 불편을 일부러 체험코자 하는 일일지도 모른다. 쉽고 편한 낚시를 두고 그가 자연을 찾는 이유다. 그때 옆 낚시꾼 무리들이 그 침묵을 깨트린다. 낚시대가 휘어질 정도로 큰 녀석이다.
잉어네 잉어.
낚시대를 잡은 이만큼이나 보는 이도 가슴을 졸이는데
낚시 잘하시네. 응? 저걸 저 끊어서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 녀석, 잉어다.
오십 센티미터가 넘어 보이는데
이십 년을 넘게 낚시를 해도 극복되지 않는 것이 남의 조과를 시샘하는 마음이다.
다섯 시 잡았네.
낚시꾼이기 이전에 사람이니 어쩔 수 없는 노릇이다. 잡아야겠다는 마음은 앞서지만 시간은 절대 낚시꾼을 기다려주지 않는다.
지금 이제 좀 있으면은 날이 이제 밝아지는 이 새벽 시간인데 밤새 이제 비가 내렸고, 어, 수온도 많이 떨어지고 지금 수위도 올라왔어요. 그 정도로 이 기상이 좀 안 좋았는데 그래서 밤낚시 하기에 좀 무리가 있어 갖고 아, 좀 쉬고 이, 시-, 이 시간부터 사실 이 시간부터 아침 시간대 해가 뜨는 시간대 이 본격적인 입질이 시작되니까 지금 싱싱한 참붕어로 아주 싱싱한 붕어로 한번 낚아봐야죠. 아침에는 참붕어로
다양한 환경과 포인트에 따라 채비와 기법을 전환하는 것은 낚시의 기본 중의 기본이다.
아, 잡고기들, 피라미, 그리고 구거리, 구구리 이 성어가 심하기 때문에 어, 이 아침 시간대 이 참붕어를 노리게 되면, 쓰게 되면은 아, 이 과감하게 연안으로 접근하는 이 큰 대물붕어를 어, 만날 확률도 높고, 그리고 웬만한 뭐 중초급만 돼도 참붕어 잘 먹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잡고기 성어를 좀 피해 보려고 참붕어 미끼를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참붕어의 유혹이 시작된다. 그리고 물안개만이 고요한 저수지를 채운다. 하얗게 밤을 새운 아침이다. 참으로 긴 하루였다. 조과가 없는 날이었으니 피곤함이 배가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녀석들에게서는 여전히 별다른 반응이 없다. 바로 그때
입질이 옵니다, 입질.
밤새 기다려온 입질이다. 피로한 기색은 사라지고 긴장감마저 더해온다.
칩니다. 참, 뭐지? 뭔가 끌고 다니지.
그렇게 단 한 번 찾아왔던 새벽의 입질은 허무하게 끝나버리고 만다. 고기를 낚으려는 낚시꾼도 가끔은 녀석들의 이런 눈속임에 어이없이 당하기도 한다. 물고기와 낚시꾼 사이에 속고 속이는 게임, 그게 낚시다. 오늘 그 게임의 승자가 단지 김태우가 아닐 뿐이다.
아, 조과가 따라주질 않았습니다. 아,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데요. 아, 대신 뭐 어제 오늘 아, 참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아, 다시 한번 이 며칠 후에 다시 한번 도전하면 분명히 이 잡을 것 같은 아, 그런 이 자신감이 들긴 하는데요. 아, 그래서 더더욱이 아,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